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티비입니다. 비가 조금 내린 뒤로 봄 같지 않던 낮 기온이 이제 조금 누그러졌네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얇은 겉옷 잘 챙겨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지하철역부터 주변 대중교통, 뭐 생활권이 너무나 좋은 서울시 성북구 종암동의 단독주택 방송에 이어 역세권 근처로 대지면적 쓸만한 주택을 구한다는 구독자님들의 요청에 오늘은 아담하고도 주택이 리모델링까지 다 되어 있어 쓸만한 집으로요. 알찬 매물이 접수되어 경기도 부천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부천시 소사동 소사역 앞에 사거리 대로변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소사역은 부천역 다음에 위치한 역으로 굵직한 재개발을 통해 힐스테이트 등 신규 아파트들도 많이 들어서 있고 워낙 정부에서 추진하는 공공주택 후보지로도 거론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 트리플 역세권이 될 예정이기에 소사동 토지가 이렇게 가격이 엄청나게 나가고 있고요. 소액 단독주택을 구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실정입니다. 이곳을 보시면은 대로변 주변으로 차량 통행도 이렇게 많고 관공서나 은행, 식당이나 맛집, 편의점, 카페 등 주변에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이 소사역에서 도보로 약 사 분 정도에 위치한 초역세권으로 단독주택이고요. 대지 면적도 삼십 평에 육박하는 쓸만한 면적에 리모델링까지 다 되어 있는 집을 너무나 좋은 가격에 소개를 해드리러 나왔습니다. 뭐 요즘 부천에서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곳을 꼽으라고 한다면은 소사동 인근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서해선, 소사, 대곡선이 서는 트리플 역세권을 앞두고 있는 데다가 근방으로 재개발이 활발하여 신규 아파트가 연이어 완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지하철 뭐 한 개 호선만 있어도 위치면에서 좋을 판에 벌써 두 개 호선은 개통이 되어 이용자가 많은 데다가 추가로 한 개 호선이 더 늘어나면 이곳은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는 인구 밀집 지역이 될 거라 확신을 합니다. 따라서 개발은 더욱 활기를 띠겠죠. 이 소사역 부근은 근방으로 산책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소규모의 어린이 공원에 원미산도 가깝고 카톨릭대학교 성모병원과 부천 세종병원이 도보로도 갈 수 있는 거리라서 큰 병이나 갑작스런 응급 상황이 생겨도 걱정이 없어요. 또한 이마트, 영화관, 편의점 뭐 다 도보로도 가능합니다. <laughs> 편의시설부터 도서관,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도 가까우니까 살기 좋은 주변 환경을 자랑하는 위치라고 자신 있게 소개를 드립니다.
우리 단독주택은 매도인분께서 주택 수리하시고 세입자 두셔서 운영을 하시다가 최근 사업상에 너무나 어려움이 생기셔서 정말 너무나 좋은 가격에 급매도하시기로 결정을 내려주셔서 저희에게 의뢰를 하셨어요. 정말 마음을 비우고 좋은 분께 매도해달라고 어려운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자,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 훌륭한 오늘의 주택 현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택 현장 거의 부근에 다 도착이 되었어요. 어, 소사역에서부터 이제 걸어오는 그 길이가 한 이제 성인 남자 여자가 이제 걸어 다닐 때 한 사 분 정도, 사, 오 분 정도 걸려요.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 이제 한 일 분 안쪽으로 <laughs> 음악을 들으면서 걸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주변으로 단독이나 다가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예, 많이 이제 들어서 있는 그런 동네예요. 건축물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이제 재개발, 예, 재건축에 있어서 조금은 그래도 자유로운 그런 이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앞까지 다 이제 차량이 다 진입이 되고요. 이 앞에 이제 공터가 좀 있어가지고 어, 월 주차하실 수 있는 그런 거 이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넓은 공터가 있는 부분에서 한 이제 어른 걸음으로 열 발짝 정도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오늘의 주택이 예, 짜잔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주택의 대지 면적이 이십구 평이 딱 되기 때문에요. 어, 거의 삼십 평이 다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변으로 이렇게 예, 텃밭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세입자분께서는 이 텃밭을 뭐 많이 가꾸거나 어, 활용을 하시진 않은 그런 이제 상태이긴 하지만은 뒤쪽에다가 충분히 여러 가지 작물 심어서 드실 수 있을 정도로 도시 지역에 이렇게 역세권에 이렇게 내 땅 텃밭이 있을 정도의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쪽에는 이제 조그만한 이제 창고 공간까지도 있어서 어 여러 가지 물건 적재하실 수 있고 잡다한 물건을 갖다 놓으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창고가 돼 있고, 주변으로 우리 주택 주변으로 이렇게 토지가 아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다니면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상태로 어, 토지 면적을 제대로 깔고 있는 어, 이렇게 이제 단독 주택이 되겠습니다. 앞쪽에 이제 뭐 신발 벗어놓을 수 있는 공간서부터 이렇게 예, 거실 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음, 주택이 만들어져 있는 그런 형태예요. 리모델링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집안 내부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바로 들어오셔서 세입자분이 이제 좀 어, 유월 정도에 예, 이렇게 이제 이사를 가실 예정이기 때문에 예, 바로 들어오셔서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되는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 주택은 거실도 따로 마련이 되지만은 방도 이렇게 예, 제대로 만들어져 있어요. 어, 주택의 구조가 정말 어디 하나 손댈 게 없을 정도로 리모델링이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호불호가 없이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만들어 놓으신 그런 이제 주택이기 때문에 예, 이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사용을 하고 계셨고요. 어, 뭐 이제 샤시서부터 뭐 이제 문틀서부터 제대로 다 아, 리모델링이 되신 그런 이제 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세입자분께서 사용을 하신 이것도 너무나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하시고 사용을 하셨어요. 뭐 이제 예, 주인분은 아니셨지만은 이제 주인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laughs> 깔끔하게 예, 이제 사용을 하셔가지고 관리 상태가 정말 깨끗하니 괜찮습니다. 자, 이제 방이 지금 침대가 놓여있던 침대방이 이제 있었고, 여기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아주 좋은 이제 방 옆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화장실도 리모델링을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어, 여기 지금 세면대와 이제 개수대 상태, 세탁기까지 들어갈 정도의 이제 사이즈가 나오는 그런 이제 욕실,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활용을 잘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주택의 방이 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세 개가 나옵니다. 여기는 조금 더 아담한 사이즈이긴 하지만은 드레스룸처럼 아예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양쪽으로 이렇게 행거를 설치하셔가지고 너무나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고 계세요. 어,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긴 하지만은 충분히 드레스룸으로서의 역할을 잘 하고 있는 너무나 아, 멋진 공간입니다. 신혼 부부들이 뭐 생활을 하셔도 좋겠고, 아니면은 이렇게 노 부부가 사용을 하셔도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뭐 가족이 뭐 세 가족 정도는 음, 세 식구 정도는 충분히 사실 수 있는 그런 이제 공간이 되겠어요. 작은 방 옆으로 이렇게 또 그 주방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아, 여기에 이렇게 냉장고 제대로 설치를 하셨고, 이쪽으로 아담하긴 하지만은 주방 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어, 리모델링을 굉장히 좀 이제 신경을 쓰셔서 구조 자체를 잘 만들어 놓으신 그런 이제 형태입니다. 아, 이쪽으로 충분히 이 정도 사이즈의 싱크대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이 다 있기 때문에 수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어, 뒤쪽으로도 요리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이제 뒤쪽으로도 어, 약간의 이제 여유가 있는 공간이나 확보가 되기 때문에 선반을 두셔서 그쪽도 이제 활용을 하고 계시는 이제 모습입니다. 어, 어느 정도는 이제 이 나이가 있으신 이제 세입자분이 계시기 때문에요. 어, 그렇게 이제 좀 짐들이, 예, 살림하는 짐들이 좀 덜어 <laughs> 있습니다. 현재 주방 옆으로 양문형 냉장고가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어, 면적이 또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세입자분께서 조금 불편해 하셔서 빨리 밖으로 나가서 <laughs> 다시 한번, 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 경기도 부천시 소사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이종일반 주거지역 대지 이십구 평 정도가 됩니다.
건축물 면적은 십이 점 삼 평 정도가 되고 방 세 개, 욕실, 거실 이렇게 창고 공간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점 이제 안내를 드렸습니다. 본 이제 주택에 이렇게 텃밭까지도 만들어져 있는 그런 이제 상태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우리 주택에서 이렇게 바로 앞에 이제 공터에서 월 주차까지도 가능하시니까 주차 면에서도 좀 편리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의 이 토지 공시지가 어마어마합니다. 토지 공시지가가 육백오십일만 원이나 됩니다. 그렇다면 본 토지의 시세는 얼마나 될지 가늠이 되시죠? 이렇게 너무나 토지 지가가 비싼 지역에 예, 주택까지도 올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어서 몸만 바로 들어와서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예, 그런 엄청난 물건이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김포공항까지도 저 자차로는 뭐 한 십육 분? 영등포 구청까지도 자차 삼십 분이면 다 도착이 됩니다. 트리플 역세권에 이렇게 제대로 앉혀진 예, 주택과 함께 토지 스물아홉 평짜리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자, 전체 매매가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평당 팔백구십육만 원 꼴입니다. 토지 공시지가가 육백오십일만 원인데 팔백만 원대에 이렇게 주택까지도 다 활용을 하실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소사역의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한 그런 단독주택입니다. 실제 예, 주택의 내부도 싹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실사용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실 분들이나 수익형으로 임대를 주실 분들에게도 너무나 좋은 매물이라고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면적 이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 약 이십구 평, 주택 십이 점 삼 평 정도 됩니다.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 은행 대출은 무주택자 기준으로 일억 육천에서 칠천 정도 가능하십니다. 자, 소득과 신용에 따라서 상의하실 수 있으시고요. 본인 돈 일억 원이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미래 가치가 충분한 소사역 부근 이렇게 생활권 좋은 곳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티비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느 지역이든 미리 발품 팔아 구독자님들께 가격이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